아, 이거 원시림이야, 원시림. 여기가요, 과수원이거든요. 과수원에 나무가 그 비파나무, 비파 과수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와, 원시림이 돼버렸네. 이게 비파나무거든요. 비파 꽃이 11월 달에 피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한겨울을 이 꽃이 항상 피어 있어요. 이게 참 신비로운 나무거든요. 그래서 몸에 좋은지 향도 진짜 향이 엄청나게 온 산을 뒤덮는 그런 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파꽃과 비파잎과 비파 과일을 가지고 신선생 간장 게장을 다리고 있습니다.
비파나무가 뭐에 좋아요?
비파나무는요, 당뇨에 좋고 혈압에 좋고 한방적으로 무지 좋은 게 많아가지고 이 비파나무가 한 그루 있으면 그 마을에 병원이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그 정도로 되게 좋은 비파나무를 가지고 신선생 간장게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꽃이 피려고 하는데 여름에 안 피고 11월쯤 돼서 이 꽃이 피어요. 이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 이 온 산이 아주 그냥 향기로운 그 향으로 퍼져요. 그래서 이게 몸에도 좋지만 이 이파리도 차로 마시거든요. 진짜 좋은 식재료가 되는 거죠. 아, 이거 엄청 크잖아요. 요런 새 잎을 차로 저는 마시거든요. 그러면 진짜 이거 차 마신 일주일은 피곤하지가 않아요. 완전 유기농으로 짓는 그런 과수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와. 여기서부터 여기 다 비파거든요. 비파나무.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하는데 꽃이 올라오고 있네요. 이게 11월 달에 꽃이 피니까 지금쯤 이제 꽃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비파를 오래전부터 알게 됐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보자. 그래 간장게장에도 넣는데 맛뿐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진짜 맛있는 그런 간장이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간장게장집을 만들자. 그래서 신선생 간장게장, 그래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맛은 진짜 끝내줘요. 이 좋은 재료를 썼기 때문이죠.